구로, 우리도 저항군 군영으로 가자. 사안이 유통되는 걸 당장 막아야 해.
네, 상고노미야님.
아, 너희구나. 왔어? 잠깐 먼저 일어서고. 어라, 몸에 기운이 없어. 어? 내가 미처 말 못했는데 내가 최근에 또 공을 엄청나게 세웠거든. 막부군과 해전을 벌이고 혼자 막부무사를 물리치고 포위된 동료도 구했어. 예전 같으면 꿈도 못 꿨을 일인데. 더 강해지고 싶어. 조금만 더 강하면 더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을 텐데. 어라? 내 비밀 무기 어디 갔지? 언제더라? 네가 황새치 2번대 대장이 되고 얼마 안 돼서 후원자 쪽에 신비한 인물을 만났어. 내게 이걸 건네면서 강해지고 싶다면 이 비밀 무기가 응답할 거라고 말했지. <laughs> 꼭 신의 눈 같지 않아? 신의 눈을 사용한 적이 없어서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지만. 사안? 썩 좋은 물건은 아닌 것 같네. 신의 눈이랑 뭐가 달라? 그렇구나. 하기야, 이런 출처가 불분명한 물건에 위험이 없는 것도 이상하지. 요 며칠 갈수록 피곤하고 뭔가 불길한 느낌이 들었어. 그전엔 싸우고 나면 좀 피곤했을 뿐이었는데 오늘은 갑자기 앞이 잘 안 보이더라고. 아쉽네. 널 따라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난 역시 신의 선택을 받지 못했나 봐. 부탁 하나만 해도 돼? 우리 군복이 다 만들어지면 내 것도 가져다 줘. 우리 같이 갈아입자. 표정이 왜 그래, 친구. 걱정 마. 나 좀 쉴게. 좀 쉬고 나면 괜찮아질지도 몰라.
텟페이. 야, 어디가? 야! 텟페이의 숨결이 약해지고 있어.
텟페이는 괜찮아? 이미 군대에 퍼진 사안을 모두 회수하라고 지시했어. 대다수의 생명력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리 심각하진 않아. 반면 일부는.
상고노미야님, 부상병 군영을 따로 하나 꾸려서 그들의 상태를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사안인 걸 알면서도 사용하겠다고 난동을 부리네요.
이 일은 너한테 맡길게. 난 전선에 가봐야겠어. 큰 사건이 터졌으니 병사들의 사기가 흔들릴 거야. 막부군이 혼란을 틈타 공격하기라도 하면 다 헛수고가 돼. 넌 어쩔 계획이야? 안 돼. 그건 너무 위험해. 쇄국령이 실행되고 있으니 사안은 이나즈마에서 생산했을 거야. 이 정도의 인력과 물력을 동원하려면 현지 세력이 뒷받침되어야만 해. 그들을 막으려면 사안 생산 공장을 파괴하는 수밖에 없어. 하지만 거긴 강력한 군대가 지키고 있겠지. 너에게 이런 위험을 떠안게 할 순 없어. 최소한 군대와 함께.
상고노미야님, 저희가 너무 급박하게 사안을 회수한 탓에 우인단의 스파이가 분명 눈치챘을 거예요. 군대를 정비하는데 또 시간을 쏟는다면 소문을 듣고 미리 도망칠 겁니다.
알겠어. 생각 좀 해볼게.
사안을 회수할 때 생각해봤는데 공장은 크고 폐쇄적이며 원활한 재료 공급을 위해 교통로와 가까운 곳에 있어야 해. 이런 조건에 맞는 곳은 많지 않아. 병사들이 사안을 받은 장소로 밀어볼 때 공장은 야시오리 섬 남서쪽에 바다와 맞닿은 절벽에 있을 것으로 추정돼. 널 막진 않겠지만 꼭 조심해줘. 우린 이미 전우를 많이 잃었어. 너까지 잃고 싶지 않아.
어? 그 사안 공장에 가게? 진짜? 마음 굳힌 거야? 알았어. 텟페이의 숨결이 약해지고 있어. 외근 비용은 별도야. 샷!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접촉 금지.
내가
도망칠 수 없을걸? 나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
핫!
먼저 이렇게
불타올라라!
반격을 해야. 이제야 좀 조용해졌네.
이게 다 사안을 만드는 재료인가? 수정 골수가 엄청 많아. 뭔가 익숙한 느낌인데. 잠깐! 이 수정 골수들 이도에서 운송된 거 아니야? 그럼 간조공행이... 이쪽이다!
도망칠 수 없을걸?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나도 해.
금방 따라갈게요.
이제 시작이야. 김 빠지게 하지 마. 너무 오버했어.
아!
부어버리겠어. 연료 부족.
으아! 너무 위험해 보여. 조심히 관찰하는 게 좋겠어. 쏘이면 큰일 나니까.
침입자 발견! 집행관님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라! 살아서 나갈 생각은 마라! 사명을 수행할 때가 왔다. 곧 끝내 도망칠 수 없을걸! 나도 괜찮아. 이런 거 다 통해!
방해하지 마세요.
그냥 비울 생각 마. 내가 할 일은 여기까지구나.
괜찮습니다.
시작이야. 빠지게 하지 마! 주시, 방심했군. 이 녀석 죽고 싶은가 보군. 겁먹지 마! 집행관님이 곧 오실 거야.
모두들 힘내세요. 기운 차리세요.
물러서시지. 방해하지 마세요.
이건 아주 덜 익었어.
여기까지 찾아오다니 대단한걸?
너도 시뇨라랑 타르탈리아처럼 우인단 집행관이야?
시뇨라? 타르탈리아? 아, 제일 미덥지 못한 두 동료님을 만났었구나. 난 우인단 집행관 서열 6위 스카라무슈야. 만나서 반가워. 명성이 자자한 여행자. 무슨 일로 이렇게 다 같이 몰려왔대? 아, 그것 때문에 왔구나. 뭔가 착각한 모양인데 난 여기서 계획을 대신 수행하고 있을 뿐이라고. 주동자는 따로 있지. <laughs> 네 전문이잖아. 가서 찾아봐. 이런 시답잖은 일 때문에 화난 거야? 이렇게 약해 빠졌을 줄이야.
시덥잖은 일이라니!
아니야? 이 세상에서 사람 목숨은 파리 목숨과도 같아. 사안이 없어도 언젠간 죽을 텐데 적어도 사안이 염원을 이룰 기회라도 줬잖아. 안수령의 가치를 알기는 해? <laughs> 이 일을 일으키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그만큼 우리한테 유리하기 때문이지.
이제 와서 보니 다 값진 노력이었어. 분쟁을 일으키고 사안을 퍼뜨림으로써 그 힘을 갈구하는 약자를 끌어들일 수 있었거든. 작은 대가만 치르면 세계를 지배할 수 있다고. 목숨으로 최강의 힘을 바꿀 수 있다면 꽤 괜찮은 거래 아닌가?
너희가 안수령을 일으킨 거였어? 그럼 처음부터!
이나즈마의 외부는 아주 견고해 보이지만 내부는 우리를 위한 기회로 가득하지. 조금만 힘쓰면 내부에서 바로 공격할 수 있어. 영원은 시간을 길게 늘릴 수 있지만 그 사이의 각각의 순간들은 더없이 약해지지. 네 저항군 친구처럼 아무리 노력해도 헛수고라고. 물속의 거품처럼 찬란하지만 결국 파멸을 맞이하지. 잃을수록 갖고 싶고 무능할수록 발버둥 치는 거야. <laughs> 정말 재밌지 않아?
이봐, 침착해! 아, 이러네.
<laughs> 그래, 바로 이거야. 분노하고 또 분노하라. 이 공장에 있는 마신의 원한한테 분노는 최고의 식량이지.
왜 그래? 일어나봐!
따라해봐. 셋, 둘, 하나, 하나, 둘, 셋. 아, 어서. 어? 날 바로 알아보네? 적어도 머리엔 문제 없어 보여. 땅에 꼬라박은 녀석을 겨우 건져 올렸는데 망가지기라도 하면 너무 아깝잖아.
미코. 아까부터 묻고 싶었는데 네 말투와 행동이 처음 봤을 때랑은 완전히 다른 것 같아.
그래? 다른 무녀들이 없어서 그런가? 그리고 난 항상 이랬는데? 사람들은 늘 자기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보여주잖아. 이건 내가 잘 알지. 그러니 어떤 모습이든 다 진짜 나야. 사람들은 무의미한 정의를 내리는 걸 좋아할 뿐이지. 인간에게 속한 사회에서 나도 내 마음 가는 대로 따라하는 것뿐이야.
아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인간을 더 연구해보면 너도 차차 알게 될 거야, 꼬마야.
아이, 그러게 말이야. 여행자 신경 쓰느라 네가 뭘 했는지 전혀 못 봤어.
나루카미 다이샤 비전으로 단번에 그 스카라무슈란 녀석을 무릎 꿇렸지. 믿겨져?
<laughs> 그런 것보단 어떻게 내게 보답할지 생각해봐야지. 안 그래? 아니면 머리에 진짜 문제라도 생긴 건가? 이런 정중한 인사치레는 됐고 행동으로 보여줘. <laughs> 아직도 사안 사건을 생각하고 있겠지? 걱정 마. 와타츠미 섬의 지도자가 부하들과 함께 소탕하러 갔어. 군대에 사안 사용 금지령도 내렸고. 거점이 다 드러난 마당에 스카라무슈도 굳이 동료 대신 나서서 망신을 자초하진 않겠지. 하, 시간 있으면 우인단이 애먹는 모습을 보러 갔을 텐데. 산고노미야 코코미란 여자 정말 대단해. 만나서 얘기해보고 싶군. 신앙이 다른 게 걸림돌이라 아쉽지만.
걸림돌? 넌 나루카미 다이샤의 궁사잖아.
어쨌든 다 너 안심시키려고 한 말이야. 그리고 네가 해줘야 할 일이 있어. 그녀를 이미 만나봤겠지? 내가 말하는 건 그 인형이 아니야. 그녀를 본 적이 있냐고. 그래, 자기 자신을 유지하고자 일심정토에서 끊임없이 명상하는 진정한 라이덴 쇼군. A.
의식에 등장하는 건 인형일 뿐이고 진정한 라이덴 쇼군은 여행자가 나중에 본 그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때 장소뿐만 아니라 상대도 바뀌었다고?
그게 바로 라이덴 쇼군의 영원함이니까. 이 나라의 영원함을 추구하려면 먼저 스스로 영원함에 닿아야 해. 육신은 결국 흙으로 돌아가게 되니 인형의 몸을 빌리는 거지. 정신도 결국엔 닳기 마련이니 그녀는 차고 다니는 검에 의식을 담고 명상으로 모든 혼돈을 회피했어.
그럼 그녀가 검으로 벤 공간이 바로...
일심정토. 그녀의 내면 세계와 같은 공간이고 자기 자신의 존재만 수용하지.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서 외부의 모든 번잡함은 영혼만을 좇는 인형에게 넘기는 거야. 이게 바로 A가 찾아낸 영혼의 길이야. 모락스 말하는 건가? 오랫동안 못 봤는데 리월의 신이 그런 선택을 했구나. 역시 재밌는 신이야.
라이덴 쇼군의 방법으론 확실히 종려가 말한 문제를 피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근데 꼭 화나서 방에 틀어박힌 어린애가 할 법한 행동 같지 않니?
그녀가 말하는 영원함도 이미 그녀가 생각하는 영원함이 돼버렸고 결국 잃는 게 두려운 거지. 사실 우리 둘의 입장은 같아. 나도 너처럼 안수령에서 이나즈마 백성을 구하고 싶어. 난 더 나아가서 이 나라와 그녀까지도 구하고 싶은 거고. 중요한 건 일심정토가 A의 내면 세계를 대변하는 이상 거기서 그녀를 쓰러뜨리면 라이덴 쇼군의 의지를 뒤바꿀 수도 있다는 거야.
그게 네가 생각한 안수령을 폐지하는 방법이야? 말로 반박하는 것도 저항군의 힘을 빌려 정변을 일으키는 것도 아니라 아예 라이덴 쇼군의 내면 세계를 뒤바꾼다고?
이해가 빠르네? 요컨대 이건 어둠의 영원에 빠지기 전에 이나즈마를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아직도 네가 어디가 특별한지 모르겠어? 일심정토는 자기 자신만이 존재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했잖아. 네가 그곳에 나타났다는 건 그녀가 너한테 흥미를 느꼈다는 거지. 어쩌면 그녀도 영원함에 있어 이렇게 불안정해 보이는 개체는 처음 봤을 수도.
다른 사람이 들어간 적은 없어?
그 영원함의 신도가 그곳에 자기 자신을 가둔 이래로 단 한 번도 없었어. 그 공간이 어떻게 생겼는지조차 아무도 몰라. 네 존재는 기회이자 열쇠지. 역시 넌 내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구나, 꼬마야.
어, 갑자기 어디가?
반 라이덴 쇼군 특훈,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으니 따라와.